안녕하세요. 전 민우라고 하고요.
전 보람이에요.
여기 얜 가을이라고.
어, 가을이다.
같은 반이에요. 나와 보람이가 여기까지 온 이유가 널 보러 온 것 말고 다른 게 있을까? 며칠 동안 네가 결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린 연극의 진도를 나갈 수밖에 없었고 그만큼 네가 필요한 것도 많아졌으며.
야, 좀 짧게 말해.
난 논리적인 설명을 하는 것뿐이야.
논리적이고 뭐고 길게 말할 필요가 있냐? 에리가 너랑 같이 연습 좀 하래. 학원 때문에 늦을 거라고 미리 만나서 하고 있으랜다.
밀리고 밀린 연습을 하지 않고 계속 미루게 될 경우 네가 다시 학교에 나올 땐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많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선 미리미리 너와 함께 연습을.
이놈 무시하고 일단 연습하고 있자고.
안녕하세요. 가을이를 볼 수 있으니까요. 거기 난쟁이 떨거지들 연습 잘하고 있어?
난쟁이 떨거지라는 것은 인종차별적인 단어이며 외모 지상주의에 입각한 작은 키에 대한 업신여김에.
야야, 너무 어렵잖아.
아, 어려웠나?
어쨌든 내가 왔으니까 본격적으로 해보자. 좋아. 내 연습은 끝. 거기 난쟁이 떨거지들 좀 더 분발해.
들이라는 복수형은 마음에 들지 않아. 지금 우리가 부진한 이유는 어디까지나 보람이가 대사를 잘 외우지 못하기 때문으로 이건 나도 가을이 문제도 아닌 보람이의 머리에 대한 문제라고 말할 수 있지.
민우, 좀 짧게 말하랬지? 네 대사만 들어가면 두 페이지 넘기거든?
응, 미안.
어쨌든 내 머리가 나쁜 게 문제란 거지? 에, 다시 해볼게.
재능이 없으면 노력이라도 해야 하니까요. 그런데 언니, 가을이랑 무슨 사이예요?
그런 거 말고 가을이에 대한 마음이라거나 애정이라거나 혹은 사랑이라거나. 별 사이 아닌가? 가을이가 평소에 언니 이야기하는 거 보면 뭔가 있는 것 같았는데. 별거 아니에요. 그딴 건 패배자들이나 하는 말이죠. 언니, 언니, 요즘은 말이죠. 동화처럼 수동적이면 말아먹어요. 좋아하는 게 있으면 쟁취해야지. 저 난쟁이 떨거지들이 차인 이유가 그냥 지켜만 보다가 왕자 나부랭이한테 가로채여서 그런 거잖아요.
아, 누가 난쟁이 떨구지란 거야? 우리한테 난쟁이 시킨 건 너면서.
시끄러.
어? 어,
어쨌든 필요한 건 행동이랄까요? 난쟁이들은 집만 제공했지만 왕자는 키스로 공주를 얻었죠. 어머, <laughs> 과찬의 말씀. 그나저나 가을인 이렇게 진도가 나가는데 소화가 문제네요. 어떻게든 키스신까지 진행을 시켜놔야 하는데. 그 전에 소화가 절대 빠져나가지 못하게 덫도 쳐넣어야 하고. 네, 백설공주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죠. 정말 보기 좋은 앵글이 나올 것 같지 않아요?
<laughs> Good night 키스예요. 안녕히 주무세요.